포장이 전체적으로 난잡하지도 않고 제품에 흠집이 나지 않도록.
오, 리뷰 잘하는데? 뭐지?
응? 와, 고쳤는데도 계속 이러네.
<laughs> 아니 무슨 리뷰하다 여행을 가. 나도 해볼까?
안녕하세요. 팀스태그의 강종킹입니다. 팀하!
저번 지택님의 리뷰에 이어서 오늘은 제가 맡았습니다. 안녕!
아, 오늘 준비한 제품은 넷기어사의 알비케이 이십이라는 공유기예요. 팀스태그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아마 게임에 관심이 있을 텐데요.
끊김없이 게임을 즐기려면 물론 컴퓨터가 빨라야겠지만 인터넷도 빨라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으려면요. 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뭐야?
Nope.
아... 지연아! 그래서 오늘은 약 삼십만 원 정도 하는 공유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까보도록 하죠. 자, 택배 상자를 깠습니다. 안에 상자가 하나 더 있는데 윗면 보면 오르비, 넷기어사의 오르비입니다. 최대 이백오십 제곱미터 커버, 에이씨 이천이백, 알비케이 이십. 자, 옆면이나 뭐 뒷면에 아래 뭐 없나? 아래는 아래는 뭔가 상세한 깨알, 깨알 같은 글씨들이 적혀있는데
상자 표지에 있는 걸 다 읽었더니 너무 길어서 핵심만 소개하겠습니다. 작지만 강한 오르비 마이크로 알비케이 이십, 어느 위치에서나 최고의 와이파이 라는 게 알비케이 이십의 슬로건입니다. 정리하면 coverage가 넓고 그 안에선 속도 차이가 없으며 여러 대의 기기가 한 번에 와이파이를 연결해도 끊기지 않고 가장 중요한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많은 기능들이 있으나 차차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상자 안을 좀 살펴볼까요? 어디가 앞이야? 응? 상자를 열어보니까 안에 라우터, 그리고 satellite, N
이 미터 이더넷 케이블 한 개, 십이 볼트 일 점 오 암페어 전원 어댑터 두 개, 그리고 빠른 시작 가이드들이 있습니다.
네, 나온 부품들 중에 저희는 라우터와 satellite에 대해 조금 자세히 알아볼게요.
인터넷 신호를 라우터에서 satellite로 전송하여 두 기기에서 전부 와이파이 인터넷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넓은 coverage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제곱미터라고 하면 되게 커 보이죠? 네, 엄청 큽니다. 약 칠십육 평 정도 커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쿼드코어를 사용하는 고성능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여러 디바이스를 한 번에 연결해도 인터넷 끊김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기 뒷면엔 두 개의 기가비트 포트가 있어요. 인터넷을 연결하는 노란색이 라우터예요.
일단 제가 며칠 동안 직접 사용을 해보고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세틀라이트를 컴퓨터 바로 옆에 두고 사용했습니다. 어, 근데 이걸 누가 공유기로 보겠어. 너무 이뻐. 그리고 저희 집 옥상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해봤습니다. 확실히 잘 터져요. 원래는 진짜 안 됐거든요. 무엇보다 게임할 때, 특히 방송할 때 끊김이 많이 줄었어요. 원래 조금씩 끊겼었는데 지금은 원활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알비케이 이십의 장점 중 하나가 핸드폰으로 와이파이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와이파이 아이디나 비밀번호, 장치 목록, 게스트 와이파이 등 여러 옵션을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써보면서 느낀 건 확실히 빠르다, 음영지역이 없다 라는 건 확 와닿았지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기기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알비케이 이십의 장점을 살려서 더 넓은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면 큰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겠다 싶었죠. 그리고 이제 떠나보낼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에게로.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후에 응모하시면 이 제품을 드립니다. 지금 응모하세요. Thank you.